힙부터 골반, 다리까지 연결되는 외측 근육을 이완시키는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다리는 최대한 길게 뻗어주시고요. 반대쪽 다리는 배꼽 앞쪽으로 자연스럽게 가능하면 가까이 놔주시고요. 그리고 발을 내 손으로 잡는다라는 느낌으로 옆구리를 먼저 기울어 주시는데 이때 머리만 이렇게 가지 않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 팔은 따라가야 이쪽이 이완되니까 이때 팔꿈치가 앞으로 가면 동작의 유연도가 떨어지니까 가능하면 팔꿈치가 머리 뒤쪽으로 갈 수 있게 겨드랑이에서부터 허리, 골반, 힙 옆 근육이 한 번에 이완될 수 있는 아, 굉장히 좋은 스트레칭이고요. 이때 무릎이 이렇게 뜨거나 구부러지지 않도록 이 동작만 잘 유의해 주시면 됩니다. 반대쪽 다리는 배 앞으로 모아주시고 반대쪽 다리는 쭉 뻗어서 이때 몸통이 정면을 보고 있어야 하고요. 몸통이 골반 따라서 이렇게 기울어지시지 않도록 골반을 한번 정리를 해주세요. 하고 배 앞에 다리가 있고 반대쪽 다리 힙에서 옆구리 겨드랑이 데까지 팔꿈치 앞으로 가지 않고 뒤로 가게 무릎은 뜨지 않도록 이 동작은 좌우의 골반 균형을 잡아줄 뿐더러 옆구리의 군살까지 제거해 줄 수 있는 간편한 동작입니다.